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1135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번호 예상해 가는 방법은 번호별이 아닌 가능성 있는 그룹들을 먼저 선정하고 그 그룹들에 속해져 있는 번호 중심으로 15수를 뽑게 되는데, 이 15수가 만들어지면 그로 만들어지는 최소조합표 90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 그룹 분석을 통해서 나오는 번호라는 게 딱 15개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최종 15개 번호에 대한 선별은 그 번호가 갖고 있는 25주 패턴 코드, 즉 그 번호의 4주, 10주, 17주, 25주까지의 당첨된 횟수를 그대로 코드화시켜서 이 코드 값을 500회 기준으로 통계를 내서 당락을 선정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결국은 궁극적인 어떤 그 기준은 길게 보면 45개 번호가 골고루 나온다는 전제입니다. 즉 나온 번호만 나오고 안 나오는 번호는 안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 어쨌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섞인다. 이런 대전제로 번호를 뽑다 보니까 이것이 그렇게 항상 맞는 건 아니다 라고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언젠가는 맞을 겁니다. 근데 그날을 위해서 계속 꾸준히 베팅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큰 그림을 봅니다. 우선 15개씩 나눈 3개의 그룹으로 볼 때 이제는 정말로 정말로 장기적으로 보면 1그룹이나 2그룹이나 3그룹이나 다 비슷비슷해졌습니다. 103, 103, 106이니까. 그런데 최근 6주를 보면 정말 3그룹이 즉 31에서 45번 번호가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지금 9주간을 3개 이상 번호를 못 내고 있고, 심지어 지난 회차에는 아예 제로, 빵도 나온다. 그래서 다시 한번 3그룹에게 좀 힘을 실어주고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별로도 이제는 완전히 운동장이 기울었습니다. 최근 당첨수는 단기적으로 보나 장기적으로 보나 이미 13%는 다 오버했고, 이러다 보니까 다음 이번 회차는 어쨌든 단기 미출수가 한 개를 더 나와도 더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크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세분화시켜 봅니다. 세 개 번호로 나눠진 15개의 그룹을 나눠 놓고 보면 장기적으로 좀 안 나오고 있는 것이 4셀이 지금 5주차 안 나오고 있는데 개수도 적습니다. 19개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9셀 역시 3주차 아주 숫자 적습니다. 12개. 따라서 9주차 조금 9셀 정도 좀 신중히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11셀이 지금 6주, 그리고 13셀이 3주, 그리고 15셀이 무려 지금 9주째 꽝입니다. 9주째, 9주. 그러다 보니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이 관심 있게 봐야 될 번호들이 여기에 속해져 있는 어떤 번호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6셀도 빠졌네요. 6셀에 17, 18도 빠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뭐 잘게 보면 그렇다는 얘기고, 이걸 좀 큰 그림으로 보면 조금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래저래 섞여서 나왔기 때문에 이 크게 볼 때 9개 그룹을 나눈 쪽으로 보면 8그룹과 9그룹인데 8그룹과 9그룹에 해당되는 번호가 지금 37, 38, 39가 여기에 해당되고 있고, 그 다음에 9그룹이 43, 44, 45가 지금 여기에 이제 해당됩니다. 그리고 단자리를 보면 단자리 2번대가 지금 좀 몰려 있고, 그러니까 2번대가 돼 있는 게 요겁니다. 그리고 5번대가 또 좀 누적치적으로 상대적으로 지금 오랫동안 안 나왔으니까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중복되는 부분을 보면 결국은 지금 말씀드린 이제 이 12번, 25번, 32번, 37, 8, 9, 그 다음에 45번 정도가 살아남는 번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중복이 된다는 뜻입니다. 중복이 된다. 45번. 자, 그 다음에 시간대별로 보면 1, 2, 3, 4주는 뭐 약방의 간접처럼 안 갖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당첨수 4주까지 번호에서 지금 5개를 선정했고, 그리고 5주차에서 13주까지가 7개, 그리고 그 이상 14주 이상 된 장기 미출에서 3개를 뽑고 갑니다. 이번 회차는 지난주에 엑스트라, 즉 보너스 점수가 이 장기 미출수에서 나온 관계로 과감에는 못 가겠고, 어쨌든 뭐 두서너 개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라는 소극적인 상태로 몰고 갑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앞에서 이것저것 중복이 되고 있는 45번이 걸리적거리는 불행하게도 이게 이제 45번이 고정수로 몰고 가기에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말씀드린 이제 이런 것을 항목별로 전부 표시해 놓고 보니까 1그룹에서는 8개나 있는 최근 당첨수 중에서 딸랑 2개 선정했고, 그리고 단기 미출수에서 2개, 그리고 2그룹에서는 최근 당첨수에서 4, 단기 미출수에서 2, 장기 미출수에서 1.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골라간 게 지금 5개를 몰고 갔고, 그 다음 3그룹을 보면 최근 당첨수에서 1개, 단기 미출수에서 3개, 장기 미출수에서 2개, 뭐 이래서 여기도 6개. 그래서 어쨌든 3그룹에 조금 좀 많은 번호를 선택, 상대적으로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이 시간별로 되어 있는 모습세인데, 결국 이거를 우리가 순서대로 나열을 하면 옆에 보이는 이제 이런 표가 됩니다. 1, 7, 11, 15, 17, 18, 25, 27, 29. 그리고 이제 3블록에서 6개. 자, 그래서 일단 번호는 선정이 됐고, 이것들 중에 이제 고정수를 찾는 문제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분포된 형태를 보면 1블록이 1, 4분면, 1, 3, 4분면이 2개, 2, 3, 4분면도 2개, 그리고 3, 4분면이 의외로 1개. 그러면서 역시 4, 4분면이 무려 4개를 몰고 갔고, 경계선상에 있는 게 6개입니다. 예, 결국 4, 4분면에 있는 숫자와 경계선 위주로 지금 번호 선정을 하게 된 꼴인데, 뭐 그런 그림으로 보면 거의 골고루 나눠져 있는 상태가 되겠고, 10번에서 20번대, 10번대가 좀 많고, 그 다음에 40번대는 뭐 5개 중에 이제 3개를 선택했으니까 결국 10번대, 30번대, 40번대 번호가 중심된다. 이제 그런 걸 참조하셔서 여기 이제 고정수를 몰고 가야 되겠는데, 말씀드릴 수 있는 고정수는 25번, 37번, 그 다음에 44번까지는 무난하게 고정수를 일단 뽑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만일에 한 개를 더 몰고 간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40번이 원래 돼야 되는데, 그림상으로 보면 사실은 45번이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둘 중에 어느 건지 좀 애매합니다. 근데 왜 45번을 꺼리냐면 45번이 장기 미출수가 돼가지고 뭐 44든 45번이든 둘 중에 하나 나온다고 보면 고정수를 몰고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25, 27, 34, 44는 고정이고 40이나 45번 중에 하나 정도 고정수로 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시점별로 좀 비율을 맞추셔야 되는데, 이번에 제 비율은 어쨌든 2대 3대 1로 합리적인 어떤 배분이 될 것이고, 그래도 이게 일종의 도 아니면 뭐라는 게임으로 간다면 1대 5대 빵 정도 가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방법은 말씀드린 이 15개 수로 짜여져 있는 최소 조합표 90개인데 15개 번호가 저하고 의견이 다르신 분은 그 순서에 맞는 번호를 갈아 끼우시고 여기에 있는 조합들 중에 괜찮은 거 뭐 10개든 20개든 아니면 5개든 골라서 배팅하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 최소 조합표는 확률이 아니라 일단 거의 수학으로 만든 그 최소 조합표이기 때문에 응용을 잘 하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1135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렸는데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